안녕하세요. 닥터박입니다. 저는 오늘 새로운 병원을 준비하기 위한 대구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의 오픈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과연 새로운 병원을 준비한 동산병원의 새로운 모습이 궁금하고요. 4차 혁명시대에 우리의 의료는 어디까지 왔는지 정말 흥분됩니다. 자, 그러면 대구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의 언박싱을 시작해볼까요? 따라오시죠.
정문 쪽으로 와서 한번 일반실 우리 들어갈 때는 이제 다
예, 예. 오, 문이 열리네요. 술방에 손 안 대고 문 여는 방법이네요. 자, 손 씻는 것이고요. 치지직, 치지직 손 씻는 것이죠.
중요한 하이브리드 방 들어갔습니다.
예, 끝없는 술방입니다. 앞으로 병원을 준비한 동산병원의 규모입니다.
여기 보면 실시간 수술도 다 찍고, 수술실 특징이 어쨌든 처치와 수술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 예. 처치 이후에 어떤 환자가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바로 다학제 진료, 수술도 바로 현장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수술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에서도 계속 벤치마킹도 하고 촬영을 해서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부적으로 하이브리드 수술실 하나 있고, 저희들 로봇 수술실 두 개 갖고 있고, 일반 수술실 층이 다 돼 있어요. 기순관이라고, 우리가 이제 동선이 54,000평이니까 막 어떤 부서에 뭘 갖다 주려고 해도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렇죠.
이런 경우에 여기 지금은 없습니다. vacuum tube라고 유리 진공관처럼 이렇게 생긴 게 공기 압으로 슛 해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부서에 들어서 가기보다 여기서 웬만한 거는 다 해결할 수 있도록. 지금 VIP 룸은 총 5개가 있는데요. 할지도 몰라요.
어우, 샤워실 수도 있네요. 끝내주네요. 오, 완전 호텔이네요. 아직 소파에는 비닐가 벗겨져 있지 않습니다. 또 침대가 들어가 있지 않고요. 저녁에 75만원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 조리기구가 다 있네요. 자, 옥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구 시내 전경이 다 보입니다. 21층 헬기가 내리는 응급.
이게 건강증진센터인데요. 제가 모두 말씀드렸듯이 밑에 이제 글자가 러시아 말이거든요. 우리 한국의 의료기술을 인정했다는 얘기죠.
러시아 마약은 마음에
멀리 안 갑니다. 오히려 러시아에서 유럽으로 건너가기도 더 용이하고 쉬울 수는 있는데 한국으로 한국 계속 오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안쪽에 또 들어가셔서 편하게 식사하시고.
식당이에요. 아우, 좋습니다. 쾌적하고 넓고 또 호텔 식당 같이 예쁘네요. 아주. 오, 주방이에요. 오, 반찬이네요.
원장님 나오셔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개가 있습니다. 의료원 산하에는 의과대학이 있고 간호대학입니다. 그다음 병원은 3개가.
자, 오늘 대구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 언박싱을 잘 보셨습니까? 정말 아프지 않으면 가보지 못할 수술방을 충분히 보았고요. 하루에 75만원 하는 VIP룸에도 가보았습니다. 우리는 정말 건강할 때는 건강을 모르고 살다가 꼭 건강을 다치고 나면 더 많은 투자를 하면서 벌어놓은 돈을 다 써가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은 정말 건강할 때 영양제 하나라도 먹으면서 지키는 것이 더 좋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런 영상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시고 왼쪽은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하는 영상이 오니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